자, 이분은 이제 사만 에프브이입니다, 여러분. 사만 에프브이로 fv 팩깡을 해주시고, 그리고 프랑스 단일이셔요, 지금 이분이. 이렇게 돼 있으셔. 지금 사실 보면은 좀 바꿔야 될 것 같은 카드들이 몇 개 보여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새로 나온 뎀벨레를 쓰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고, 이거 같은 경우도 벤제마도 사실 이제 백이십 벤제마로 가야 되거든요, 이 정도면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벤제마 좀 바꿔보고, 뎀벨레도 바꿀 수 있으면 바꿔보고, 솔직히 음바페 괜찮아요. 앙리도 솔직히 백이십이잖아요. 백이십이, 백십팔, 백십팔, 백이십, 백십구. 네, 지금 백십육, 백십오가 있잖아. 그 말은 즉슨 이 두 개를 바꿔야 된다는 뜻이에요. 비에라를 월드컵 아니면은 백이십이로 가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벤제마 말고 백이십 그 파운더스 벤제마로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우선 팩깡 한번 해본 다음에 그렇게 한번 팀 보강을 해볼게요. 근데 이 계주분이 지금 이적 시장에 이미 구백억이 있으셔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안 사실 것 같은 애들 있잖아. 벤제마 이런 거 솔직히 잘 안 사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구매 대기 할, 살짝 좀 걸어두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어, 하한에 좀 구매 대기 걸어보고, 비에이라도 바꾸는 게 맞잖아. 솔직히 저 비에이라 이제 여러분 백십오짜리 쓰는 거 에바잖아요. 아, 근데 이걸로 가면 진짜 환상이긴 한데 좀 진화가 좀 빡셀 것 같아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근데 월비에라 가는 것도 이쁘긴 하겠다. 뎀벨레도 이걸로 업그레이드하는 게 좋긴 할 텐데. 파운더스 파운더스로 가고. 아, 근데 얘 진화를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얘 신상이 이번에 너무 잘 나와서 쓸 거면 얘 쓰는 게 맞아요. 진화 싹 가는 지금 진짜 풀렸잖아. 아, 그런가? 진화 맞아. 백십오 육진 이런 거. 아, 맞네. 백십오 육진 이런 거 사가지고 우선은 자, 팩강부터 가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이거 연세는 아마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다 하셨고 이미 나오신 게 보면은 오, 팔천에서 구천육백 나왔는데 나머지는 솔직히 제 본계정처럼 나왔네요. 네, 안 좋은 겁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천삼백이나 구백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이분 진제도 좀 필요하고 하니까 이거 한번 이십 개 한번 까보는 거 어떤가요, 여러분? 한 번에? 사만에서 만 팔천 정도면 가, 괜찮지 않을까요, 여러분? 아, 맞다. 그 비에이라도 사놓자, 여러분. 이러면 이 정도로만 해가지고 상한에 한번 걸어놓자, 여러분. 이 구백짜리가 은근히 되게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이십 개 한번 가볼게요. 자, 바로 가보자. 자, 티티고요, 우선은. 자, 어, 이거는 라르손인 것 같은데, 자, 라르손 일진. 자, 우선 얘 말고 선수들이, 우와, 야, 아자르 이진 나왔다. 이거 뭐야 이거? 개이득 받는데요? 어, 야, 아자르 개꿀? 나머지까지 해서 뭐 다 계산하면 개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여러분? 백사십억 나왔어, 만 팔천으로. 이거 한 번 더 갈까요, 여러분? 이거? 계좌분 이거 한 번에 가고 팀 보강을 좀 더 빡세게 좀 오래 한번 하면 될 것 같은데? 저도 원래 이거 한 번에 가는 거 저한테 별로 안 좋아요. 예, 저한테 하면은 솔직히 방송각도 안 나오고 순식간에 지나가가지고 살리기도 힘든데, 잘 나오니까 잘 나오는 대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열 개씩 가볼까? 그래, 열 개씩 한번 가보자. 구, 삼, 이십칠이니까 이만 칠천. 열 번, 열다섯 번 가면 되지 않을까? 자, 우선 열 번 가보고, 자, 여기서는 과연, 와, 나이스! 에프씨! 포르투갈? 씨디엠, 아, 이거 스트라이커 딱 나왔어야 되는데. 근데 얘도 뭐, 백이십, 야, 후왕, 야, 네베스 이거 개이득이잖아. 백이십일 일진인데요? 미쳤는데? 왜 이렇게 잘 떠, 이거? 디에고 코스타도 삼진이야. 진제로 쓰면 돼, 이따가 백이십이 뎀벨레. 너무 잘 나오는데? 어, 이거까지 딱 하면 되겠다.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한 번 더 대박? 우선 에프씨는 안 나오고 프랑스 알엠. 아! 아, 나 지금 융벨이 나온 줄 알았어. 디아비 이진인데 이건 좀 아쉽겠다. 그래도 르페이랑 디아비 뭐 둘 다 가격 나쁘진 않죠? 십사억에 십일억이기도 하고. 오, 괜찮아. 이러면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금 흐름 너무 좋고. 그러면 우선 진제를 좀 사, 사봅시다, 여러분. 진제. 진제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백십사 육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좀 사보자. 어우, 너무 좋죠, 가격. 와, 진짜 싸다. 백이십 제로 지금. 와, 야, 여러분 이거 와, 너무 개꿀인데? 너무 싼데? 이 정도만 넣어보고. 아, 진짜 존나 터진다 진짜로. 아니, 한 번도 저런 거 좀 바로 붙여준 적이 없는 것 같아 나는. 아, 근데 이거 지나가 안 붙네요. 확실하게 가자 씨. 아스파스 넣어서. 어! 이크리 나이스. 어, 이러면은 한 번에? 혹시? 나이스! 이러면은 너무 쉽게 됐다. 오진 바로 바로 교체. 너무 쉽게 됐는데요? 와, 확실히 월드컵 이거 월드컵으로 맞추니까 예쁘긴 하다. 뎀벨레가 안 사실 것 같은데 이거 느낌 쎄하네. 백오십억이면 사실 그냥 이거 사가지고 일진 사는 게 맞을 텐데 차라리. 이거 일진 가자 그냥. 여러분 일진 하나 가자. 어차피 이거 안 사실 것 같고 계속 영진을 백오십억에 살 바에 이억 더 주고 일진 사는 게 훨씬 이득이고, 이번에 벤제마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이거 무조건 써야 되거든요. 흐름 좋은데? 아이씨, 말하자마자 씨 <laughs> 닥치고 할게요 여러분. 삼크리 가자. 아, 여기서 크리티컬 쫙 지디게 한번 더 터졌, 터졌으면 개멋있었는데. 아, 늦었네. 아, 제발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진짜 제발. 붙으면 안 돼. 이거 안 붙네. 나 쓸 거야 진짜. 붙어줘 좀. 개빡치네. 이크리. 아, 이거 무한 반복인데 자꾸? 사진은 잘 가는데 오진이 안 가네. 미치겠네 이거. 이 굴레 빠지면 큰일 나거든요 여러분. 이거 제물 한 번만 하고 가야겠다. 오십 퍼센트. 흐름 타, 흐름 타, 흐름 타. 다행이다. 나이스. 흐름 탔고 나이스. 오진 만들고 우선 이렇게 바꿔놓을게요. 우선 애초에 스탯 차이가 벤제마랑 바꿀만 해서 이게 스탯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이거 바꿔야 돼. 네, 마크랑 저거는 의미 없으니까. 이러면 벌써 느낌은 괜찮아졌고, 잠시만 이거 벤제마가 이거 내려야 팔릴 텐데 얘는 진짜 무조건. 개조면 이거 내려도 되나요? 육진? 이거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거 진짜 짝발 벤제마기도 하고 이거 무조건 영진으로 파는 게 맞긴 한데 이거 육진은 진짜 절대 안 팔리거든요. 백십육이라서. 영 미터 형 방송을 보면서 해야겠다. 뎀벨레 백이십이 일진 삽니다. 이러면 줄까? 뎀벨레 백이십이 일진 삽니다.
뭐야, 원상이 왔네. 뎀벨레 일진 산다고. 아, 안 팝니다. 잡상인 안 받아요.
<laughs> 바로 밴당했는데.
<laughs> 너무 안 사시는데? 이거 이렇게 안 사죠? 키퍼는 쓸 거 없을까요, 여러분? 근데 챔매냥 갈 거면은 요리스랑 그렇게 차이가 있나요? 백십오, 백십육 아니야? 백십육, 백십육이야? 이러면 진짜 굳이 가야 되나? 갈 거면은 확실히 백십구 매냥 가야 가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 키퍼에 지금 투자를 한다? 이건 나는 진짜 아닌 것 같아. 혹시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서 나올 수도 있잖아. 여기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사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모르잖아. 혹시. 아! 프랑스다! 프랑스다, 프랑스! 나이스! 그냥 이것만 파운더스로 바꾸면 딱 완벽할 것 같은데? 파운더스 바꾸고 차라리 저 알비에 쓸만한 게 없나? 프랑스 수비수에 에프씨 이번에 나온 게 없구나. 저게 다 제일 낫겠다. 네, 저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개주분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냥 뎀벨레 사고 제가 이제 더 해드릴 수 있지가 않다. 이렇게만 좀 해놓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개주분 여기서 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도 해드리고 싶은데 뭔가 아쉽습니다. 그니까요 개주분, 아 여기 또 완벽하게 딱 해드리고 싶은데 아씨 구매가 안 될 줄 몰랐어요. 그냥 저도 메모리 이렇게 없을 줄 몰랐어. 지금 계속 걸어놨는데 없냐 어떻게? 아니면은 뭐 마무리로 <laughs> 벤제마 칠진이라도 해볼까요? 이 친구는 어차피 내려야 되는데 붙으면은 <laughs> 하나를 알더블유 빼고 쓰는 걸 그래도 안 되지. 벤제마가 파운더스가 있기 때문에 붙으면 팔 진 가야지. 만약에 붙으면 팔 진 가긴 해야 돼요. 이거 팔 진 붙으면 팔려요. 팔 진까지 붙으면 팔려요. 칠 진은 안 팔리고 팔 진 붙어서 파는 작정하면 됩니다. 뎀벨레 구매되면은 또 스케줄 신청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좀 메모리 잘 안 나오네 확실히 그 파운더스 애들이. 지금도 우선 그래도 벤제마랑 비에이라 됐으니까 지금 개주분이 혹시 각성 재료가 좀 있... 어 이걸 각성 좀 해도 되나요? 저? 제가 각성이 또 기가 막혀가지고. 아 근데 백 퍼센트잖아 여기는. 백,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서 사실 <laughs> 제가 뭐 할 게 없네요. 아 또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여기서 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설마? 에라이 질레이. 에이 개주분 다음에 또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